네, 안녕하세요. UML 북콘서트 Midnight in 유엠엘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행사는 여러분들에게 잊지 못할 책과 음악의 기억을 선물하고자 언더우드 기념도서관과 알씨 교육원이 공동으로 주최한 북콘서트입니다. 알씨 추천도서 담당자인 김윤희 사서와 클래식 음악의 해설을 도와주실 배예랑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어떻게 도서관에서의 클래식 연주를 생각하게 되셨어요?
예, 저는 클래식 음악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이렇게 공연을 진행하고 공연을 기획하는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앤토닌 드보르작의 유모레스크로 북콘서트의 문을 좀 편안하게 열어보겠습니다. 자, 나인 현악 사중주 연주자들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예, 그러면 여기서 신이 내린 재능으로, 특별한 재능으로 정말 반짝반짝하는 빛나는 작품들을 남긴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의 클라리넷 오중주 쾨헬 번호 오백팔십일 번을 감상해 볼 것입니다.
이 책을 추천하신 유광수 교수님께서는 책자의 해제집에 에로티즘에 대한 유일무이한 저자의 최고의 역작이다 라고 하셨어요.
가슴 아픈 사랑을 한, 그런데 그 사랑을 오히려 예술로 승화시킨 요하네스 브람스의 슬픈 곡이 아니라 신나는 춤곡으로 이제 헝가리안 댄스 오 번을 앵콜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술이 아닌 글에 취하는 밤을 보내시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에 다시 뵙겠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이제 오 등 상품부터 행운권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없어요? 그러면 오, 일 번. 일 번. 일 번 나오세요. 일 번. 오! 오! 진 정말 쉽게 나오지 않네요. 십사 번. 십사 번. 오! 십사 번, 십사 번. 오, 축하합니다. 이, 이쪽으로 오세요.
네, 오늘 일단 요즘 클래식 음악과 좀 담을 쌓은 편이어서 좀 많이 듣고 싶었는데 실제로 직접 연주하시는 거 좋은 음악 들어서 되게 좋았고, 무엇보다도 요즘 대학생활 하느라 핑계긴 하지만 좀 책을 좀 멀리 했었는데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책이랑 좀 친해진 것 같아서 되게 유익한 경험이었습니다. 예, 예상 안 하고 책을 읽고 있었는데 <laughs> 제 번호가 불려갖고 되게 신기했고, 어, 그냥 여기 이 행사 참여한 것만으로도 되게 유익했는데 이런 상품까지 받아가서 정말 좋았습니다. 다른 대학교랑 달리 일 학년 학생들만 이렇게 모아놓고 하니까 더 단합도 잘 되고 공부하는데도 더 좋은 것 같고, 또 이런 행사도 많아서 되게 유익한 것 같아요.